여러분, 구독은 무료입니다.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할리데이비슨 한남점 김태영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우리 거할남 회원님과 함께 3월달 투어를 갔던 영상 편집을 해서 올려드리고요. 제가 이날은 로드글라이드 스페셜 모델을 타고 투어를 다녀왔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라이딩 시즌이라고 느껴졌던 그런 하루였는데요. 정말 많은 라이더분들을 만날 수 있었어요. 아마 영상 후반부 쪽에 보시면 양만장에서 많은 분들, 특히나 이제 정말 많은 라이더분들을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데, 오늘 영상 같은 경우는 중간중간 반가운 라이더들을 만나는 영상으로 편집을 한번 해봤습니다. 이렇게 이제 개나리가 피어있는 것도 몰랐네요. 영상 편집하다가 보게 됐는데, 조금만 더 이제 4월달 투어를 가면 아마 또 벚꽃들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3월 정기 투어는 비 때문에 못 갔고요. 번개 투어 날도 전날에 또 비가 왔어요. 다행히 좀 비가 그쳐서 일요일날 투어를 가게 됐고요. 이날은 모처럼 만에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셨습니다. 그래도 재밌게 다녀왔고, 그래도 강원도 쪽으로 가면서 살짝 날이 흐리고 빗방울도 조금 내리고 돌아오는 길에는 바람도 좀 많이 불었는데, 전체적으로 굉장히 만족스러운 투어였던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과 한남점에서 모여서 남한강 휴게소까지 가는 영상으로 오늘 영상은 편집을 했고요. 오늘의 러닝타임은 대략 5분 정도입니다. 갈 때는 햇빛이 떠서 약간 따뜻한 느낌이 있었는데, 저는 그래도 열선 자켓을 착용하고 더욱더 따뜻하게 주행을 했습니다. 정말 많은 라이더분들이 나왔는데 아마 영상의 후반부로 갈수록, 그리고 제가 다음에 후속을 올려드리는 영상들을 보면 정말 많은 라이더분들이 나왔구나 라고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할리 라이더분들도 많이 만났습니다. 오늘의 목적지는 인제 쪽인데요. 인제 쪽에 또 황태 해장국이 유명하고 또 황태구이를 판매하는 식당으로 가는 코스로 잡았고요. 오늘 이번에 점심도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되는 게 황태구이가 정말 맛있더라고요. 여기가 바로 양만장이죠. 라이드 성지인데 한번 보시죠. 주차장이 거의 바이크로 꽉 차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여기서 쉬지 않고 제가 자주 이용하는 남한강 휴게소로 가게 됩니다. 근데 역시나 이곳에서도 많은 라이더분들이 와 계시더라고요.